안녕하세요. 김난주TV입니다. <laughs> 오늘은 이 넉넉한 그늘을 선사하는 느티나무 행복 카페에 와 있습니다. 행복 공간. 따다다다. <laughs> 하준이도 안녕. 영빈이도 있네. 잘생긴 우리 영빈이. 안녕하세요. 이 그늘 참 좋다. 나는 그늘도 그늘이지만 여기 내가 앉아있는 이 의자 있잖아. 통나무 의자. 진짜 기가 막히게 좋지 않니?
선생님, 이 나무가 이 학교 생기기 전부터 있던 나무래요.
그러니까 우리보다 나이 더 많아.
102년 된 거예요. 102년 됐어요.
102년 됐대? 근데 참 우리 마스크 풀고 있어도 되지 않니?
네.
마스크 풀어야 되겠다. 아우, 실내에서도 마스크 풀고 있었으면 정말 좋겠어요. 답답하지.
저는 소원이 없겠어요.
저기는 회나무에도 이파리가 돋아나고 있어요.
저거 태풍 링링 때 저거 반조각 날라갔어요.
아, 진짜?
원래 더 컸어요.
원래 저거 나무 저거 하나 더
아,
링링으로 날아갔어?
원래 더
태풍 때
아,
있었는데 그거 링링 태풍
날아갔구나.
나 태풍 링링 불 때 시골에 있었거든?
때문에 그거 날아갔어요.
나 그때 내가 아끼는 오돌개 한 마리 날라갔어.
<laughs> 야, 오복이야 진짜 귀한
오돌개 뭐 하면서 날라갔는지 알아? I can fly!
야, 이러고 날아갔냐?
I can fly 하면서 날아갔어? I can fly.
야, 진짜 이러고 날아갔.
아니 진짜. 아니 진짜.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서 진짜.
뭔 피닉스야?
다시 보여줘봐. I can fly 시작.
날개짓 겁나 하면서 날라갔어. 아.
야, 너 이러고 나는냐? 야, 고래야.
근데 그게 다행이야. 왠지 알아? 다음날이면 먹을 생각이었거든.
아, 다음날 <laughs> 먹을 생각이었다고?
저거 있잖아요.
응.
저거 옛날 저희 아빠도 이 학교 다녔을 때는 이거만 했대요.
응.
딱 이거.
너네 아빠도 그러면 이 학교 선배구나.
네. 네. 저희 할아버지까지요.
아, 그러니까 저기 동강난, 반토막난 저 나무도 예전에는 이 모습이었다는 거지?
네. 근데 옛날에는 이게 3배였대요.
태풍 때 날아갔구나.
이 크기가.
아, 진짜? 와, 이 봐봐. 이 큰 나무. 와, 이 그늘 좋다. 나무가 크니까 그늘도 넓구나.
링링 때문에 내가 아끼는 닭 한 마리가 날라갔어. 다 같이 진행해 볼래요.
그래? 그럼 나도 나오나?
얘 표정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 네.
근데 저 나무에
느티나무 앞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와, 102년 된 나무 아주 크죠? 저기 나무로 돼 있는 게 저희가 쉬는 공간입니다. 축구공도 있고
슬리퍼 신고 이러고 있었는데 살짝 스미는데 어떻게 저 나무가.
나무가 엄청 큽니다.
그러게. 저 나무가 혹시 병들었던 게 아닐까? 너무 오래돼서 한쪽이 약간 썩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태풍에 쓰러졌거나 아니면 나무가 이게 가지가 너무 많은 거야.
이 친구는 나무를 까고 있는 친구예요.
가지가 너무 많아서 부러졌을 수도 있어. 근데 안타깝네. 근데 저 나무 있잖아.
네?
새 집이 있네. 새 집.
아, 태풍 때 저 나무가 반토막 났었구나. 우리 근흥초등학교 아이들은 예의도 바를 뿐더러 참 밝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하는 수업이 전혀 힘들지 않고요. 무엇보다도 매주 월요일마다 왔을 때 이 그늘이 저는 참 좋습니다.
네.
가을에 단풍 들면 더 멋있겠다.
저희는 이제 멋지게 퇴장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그래.
안녕히 계세요.
공부 열심히 해.
안녕히 계세요.
1, 2교시 저도 5, 6학년 아이들 진로독서 수업 마치고 이제 가는 길인데요. 얘네들도 3, 4교시 수업을 하기 위해서 교실로 간다고 하네요. 꿈과 사랑이 가득한 즐겁고 행복한 학교. 근흥면에 가장 오래된 학교, 근흥초등학교입니다. 여러분이 시원한 느티나무 그늘 아래 쉼을 누리듯이 매일매일 살면서 고달프더라도 가끔씩 쉬어가면서 이 나뭇잎을 흔드는 바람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고 땀도 식히면서 그렇게 여유 있는 한 주간 열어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2022년 5월 23일 월요일 아침 근흥초등학교에서 세상을 밝히는 희망의 등대 김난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